자, 오늘 다섯 분의 아름다운 독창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예술가곡연주회 사무국장 최금주입니다. 오늘처럼 아름다운 가을 하늘 아래 우리 한국예술가곡연주회는 다섯 분의 원로들을 위한 보은 독창회를 준비하였습니다. 특히 오늘 작은 독창회를 만들어 주실 다섯 분은 육이오 참전용사로부터 시작해서 항상 우리들의 연주회의 영상을 촬영해 주시고 카페에도 올려주시고 유튜브에도 올려주시는 우리 심상국 수석부회장님까지 한 분 한 분 저희들의 귀감이십니다. 오늘 아침 제가 운동을 하면서 유태인이지만 벨라루스에서 그림을 많이 그리셨다는 우리 색채의 시인이라고 부르는 마크 샤갈의 저기를 봤어요. 저도 샤갈 작품을 너무 좋아하고 그 색채를 좋아하는데 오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렇게 아름다운 색채를 표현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여, 여기 오늘 연주하시는 다섯 분이 저희들에게 그렇게 아름다운 색채로 항상 귀감이 되어주시는 것을 저희가 항상 존경합니다. 연주 무대는 한 분이 두 곡씩 연이어 하겠습니다. 두 곡의 중간에도 여러분들은 박수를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무대는 수석부회장이시면서 항상 우리들의 많은 도움을 주시는 테너 심상국님의 Quanto bella, quanto, quanto è cara 이렇게 읽어야죠. Quanto è bella, quanto è cara, 얼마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가를 시작으로 테너 이규택님의 최영섭곡 영원의 바다와 마지막 찬조 출연으로 우리 아름다운 유열자 회장님께서 용혜원 씨의 아름다운 시로 만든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그대만큼 사랑, 사랑하고픈 사람이 있을까? 아마 그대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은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부를 마치고 십 분 휴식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심상국 부회장님과 박은영 반주자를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